이 휴대용 어군 탐지기는 사 점 삼 인치 엘시디 화면과 천팔십 피 에이치디 화질을 제공하여 낚시 시 수중 환경을 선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백이십 도 수중 시야각과 야간 투시 기능으로 어군 탐지가 용이하며 자동 표시 기능 덕분에 밤낚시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한 십오 미터 케이블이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낚시 환경에 적합하며 화면에 나타나는 색상 조절 기능으로 더욱 선명한 영상 확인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 리뷰는 특히 야간 사용 시 자동으로 화면이 표시되고 에이치디 화질이 만족스럽다는 점을 강조하며 포인트 탐지가 정확하다는 평가가 많아 낚시 애호가에게 신뢰받는 제품입니다. 이 자동차 커버는 야외에서도 완벽한 보호를 제공합니다. 백구십 티 소재로 제작되어 방수 및 자외선 차단 기능이 뛰어나며 태양, 비, 눈 등 다양한 기상 조건으로부터 차량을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에스유브이와 세단 등 다양한 차량에 맞는 범용 사이즈로 설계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커버 무게는 일 점 사오 킬로그램로 휴대와 설치가 용이하며 크기는 가로 일 점 구 미터, 세로 일 점 팔 미터, 길이 오 점 일 미터로 넉넉한 덮개 범위를 자랑합니다. 다만 플라스틱 부분은 손상될 수 있으니 지하주차장 등 안전한 공간에서 사용하는 것을 권장합니다. 전반적으로 내구성과 기능성을 겸비한 제품으로 차량 보호에 탁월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오펠 아스트라 H J 이천사를 포함한 다양한 오펠 모델에 호환되는 무선 카플레이 자동차 라디오 멀티미디어 제품입니다. 작동성이 뛰어나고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십삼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여 주행 중 편리한 멀티미디어 환경을 제공합니다. 터치스크린과 내장 지피에스 기능으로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으며 스티어링 휠 제어와 와이파이, 블루투스 지원으로 안전한 운전 환경을 조성합니다. 다만 후면 카메라 연결에 일부 문제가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. 전반적으로 성능이 준수하며 다양한 디지털 미디어 형식을 지원해 엔터테인먼트 활용도가 높습니다.